어, 독소를 변형시키고 배출하는 단계에서도 역시 영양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영양으로 해독하라 라는 이야기도 종종 하는데요.
간이 손상되는 신호가 있을까요?
간암에 걸리신 분들의 경우 하루아침에 갑자기 또는 뭐 가족 유전으로 인해서 생겼다 라고 좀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네, 간은 그게 하루아침에 망가지는 장기가 아닙니다. 네, 정상 간의 경우에는 말랑말랑하고 선홍색의 아주 좋은 이 빛깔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간이 손상되는 단계를 보면 이 건강한 간 세포가, 건강한 간 조직이 점점 색깔이 약간 노르스름하게 지방이 끼기도 하고 약간 딱딱하게 굳어지면서 이제 질병으로 가게 되는 겁니다. 첫 번째 단계로는 지방간, 요즘 많이 있으신 편이죠. 간세포에 지방이 끼는 상태, 지방간이 됐다가 생활 습관이나 식사 습관을 바꾸지 않고 지속하면 여기서 이제 염증이 생기게 되는 겁니다. 인체에서는 뭔가 독소를 제거하려고 하다 보니까 지방간에서 이제 간염으로 바뀌게 되고, 염증이 또 오래되면 제가 말씀드렸듯이 혹이 생기기 시작하죠. 딱딱하게 굳어집니다. 그래서 간경화, 간이 섬유화가 된다고 하죠. 또 간경화가 더 굳어지면 간경변으로 가게 됩니다. 점점 이 간 조직이 선홍색이 이제 갈색으로, 황토색으로 변하면서 딱딱하게 굳어집니다. 간경변이 오래된 상태가 이제 간암으로 되는 거죠. 여러 이제 결절들이 이제 혹이 되고 혹이 이제 암이 되는 상태로 바뀝니다. 그래서 간암은요, 하루아침에 절대 되지 않습니다. 또 유전력이다, 유전이나 가족력이다. 간암의 원인을 유전으로 본다라면 거의 백 퍼센트 이게 생겨야 되는데요. 가족력 하나도 없는 분들이 간암의 경우도 상당히 많이 있고요. 네, 가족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간암에 안 걸리는 분들도 상당히 많이 계십니다. 네, 나의 건강하지 못한 식사법이나 또 생활 습관, 스트레스로 인해서 이제 암은 대사질환으로 발생하는 거고요. 이제 유전과는 무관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간이 손상되는 것은 일단 시작은 지방간이나 약간의 간 수치, 뭐 고지혈증에서도 올 수 있으나 여기서 되돌리지 않은, 않으면 염증과 섬유화를 거치면서 이제 간암으로 가게 되니까요. 미리미리 지방간 상태, 약간의 고지혈증 상태에서 반드시 좀 개선을 하시는 방법을 선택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간 해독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네, 간은 이 단계 해독 과정을 거치는데요. 일 단계는 먼저 독소를 변형시키는 단계, 이 단계는 독소를 배출하는 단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마치 이제 빨래를 생각하면 되는데요. 찌든 때가 있을 때 애벌 빨래를 좀 하잖아요. 때를 불려놓는 시간, 그리고 시간이 좀 지나면 그것을 이제 문질러 가지고 빼내는 단계를 거칩니다. 간에서도 이 독소를 변형시키는 단계와 독소를 배출하는 단계를 거치는데, 이때 필요한 영양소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해독하면 왠지 물만 잘 마셔도 해독이 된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것은 가장 기본입니다. 어, 독소를 변형시키고 배출하는 단계에서도 역시 영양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영양으로 해독하라 라는 이야기도 종종 하는데요. 독소를 변형시킬 때는 간세포에 필요한 영양소를 충분히 공급해야 됩니다. 독소를 변형시키는 단계에서는 항산화 비타민과 항산화 영양소를 기억하시면 됩니다. 항산화 비타민이라고 하면 비타민 A, C입니다. 뭐 베타카로틴, 비타민 C, 또 지방의 산화를 예방하는 데 필요한 비타민 E 많이 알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비타민 A, C, E, 에이스라고 기억하시면 됩니다. 이 영양소들은 독소에 흡착을 해서 독소를 변형시키는 정도의 역할을 해줍니다. 또 여러 항산화 영양소들이 있죠. 뭐 베타카로틴, 뭐 플라보노이드, 안토시아닌, 뭐 레스베라트롤, 다양한 뭐 안토시아닌 계열, 플라보노이드 계열, 폴리페놀 계열의 다양한 항산화 영양소들이 있습니다. 색깔 있는 과일, 채소에 들어있는 식물 영양소를 뜻합니다. 그래서 이런 물질들이 독소에 흡착을 해서 독소가 잘 빠져나갈 수 있도록 변형되는 역할을 해줍니다. 두 번째 단계로는 이 독소를 잘 이제 내보내게 하는 세제를 묻힌 다음에 막 이제 손빨래 해가지고 때를 떨어뜨리잖아요. 이런 역할을 해주는 것이 바로 일부 아미노산들입니다. 글리신이나 글루탐산이나 시스테인 같은 이런 아미노산들이 독소를 배출하는 역할을 해줍니다. 그래서 제가 간 건강을 위해서 과일류, 채소류, 견과류, 콩류 이런 과일, 채소와 식물성 단백질들을 꼭 드시라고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간 해독은 이런 단계로 독소가 변형이 되고 배출이 되고 있습니다.
여름에 간 건강 지키는 가장 좋은 방법은 무엇인가요?
네, 저는 제철 과일을 꼭 활용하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제철 과일로 여름에 참외가 많이 있잖아요. 네, 참외에 들어있는 네 가지 영양 성분이 굉장히 좋은 간 영양제가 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베타카로틴입니다. 네, 베타카로틴 하면 당근만 생각하기 쉬운데요. 참외에도 굉장히 많이 들어있고요. 베타카로틴의 간 해독 효과, 또 세포를 잘 재생시키는 효과, 세포 재생이 빠른 위장, 소화기 점막 있죠. 특히 소장 점막 약한 분들, 네, 참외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항산화 효과와 세포 재생, 간 해독에 좋은 베타카로틴이 충분한 참외, 여름철 간 영양제로 볼 수 있습니다. 또 참외에는 모든 과일에게 또 많이 들어있는 특징이기도 한데요. 칼륨 성분이 또 많이 있습니다. 이뇨작용에 도움이 되죠. 또 몸에 붓기가 많이 있는 부종을 해결하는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또 쿠쿠르비타신이라는 항산화 성분이 참외에 많이 있습니다. 간 기능을 보호해주고 항암 효과가 있으니까요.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또 가바 성분이 많아서 혈압을 떨어뜨리고 또 혈전을 예방하는데 크게 도움이 됩니다. 여름에는 참외 참 많이 구하기 쉽잖아요. 그래서 여름철 간 영양제로 참외 자주 드시면 도움이 됩니다. 대신 식후는 안 됩니다. 꼭 식전에 드시거나 식사 과일로 또 아침 과일로 드시는 방법을 추천을 드립니다. 또 참외 성분은 이제 수박, 메론류 과일에 속하는데요. 수박, 메론, 참외 이런 과일들은 일단 다른 과일 먼저 다 드시고 나서 맨 마지막에 드시는 식사법이 더 소화가 잘 되기 때문에 꼭 이것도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독소에 찌든 간을 해독하는 식사법이 있을까요?
간을 회복하려면 진짜 단순하게 드시는 식사법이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단순하되 영양은 많은 식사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아침에는 아침 과일, 제철 과일 오백 그램, 종류는 한 종류에서 세 종류까지 추천을 드립니다. 한 종류만 드셔도 무방합니다. 정말 위가 약하신 분들은 복잡하게 드실수록 안 좋기 때문에 어, 여름 과일로 참외 오백 그램 드셔도 좋고요. 어, 사과 오백 그램 드셔도 무방합니다. 하지만 한 가지만 드시면 좀 심심하다 하시는 분들은 한 가지 과일 다 드시고 나서 그 다음 또 과일 드시고 그걸 다 드시고 그 다음 과일 해서 두세 가지까지 드셔도 됩니다. 두 번째로 이제 점심 식사는 최대한 간이 무리를 하지 않은 식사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과일 한 종류를 먼저 드시고 뭐 한 이백 그램 정도 되겠죠. 그리고 밥과 함께 생채소 세 종류까지 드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뭐 쌈채소 식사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한식 또 밥은 소화가 잘 될 수 있는 구성을 하는 것이 좋고요. 콩을 잘 씻어서 콩과 함께 잡곡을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채소도 너무 많이 드실 경우에는 또 소화가 안 되고 배가 아플 수 있어요. 그래서 한 세 종류, 양배추, 당근, 오이 정도 또는 뭐 쌈채소를 세 종류 정도 선택을 하셔도 됩니다. 특히 이제 소화 능력이 더 떨어지는 분들은요, 찐 양배추와 익힌 당근을 활용하시는 것이 더 좋습니다. 저녁에는 역시 과일을 먼저 하나를 다 드시고 그다음에 잡곡밥과 함께 저녁은 해조류 반찬 그리고 버섯 반찬을 활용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다시마나 뭐 미역 같은 해조류 한 종, 뭐 김 같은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표고버섯이나 그다음에 송이버섯 뭐 이런 버섯들을 쪄서 드셔도 좋고 버섯을 그냥 잘 구워서 드셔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저녁도 과일 또 잡곡밥과 해조류 버섯을 해서 단순하게 드시는 구성이 좋습니다. 그리고 뭐 간식으로는 뭐 사과 당근 주스 드시면 제가 간에 좋은 성분이 많다 그랬잖아요. 사과 다, 당근 주스 한 잔 정도 드시면 좋습니다.